진 거 같다고?
마라. 도아 맛있어요.
산골이 좀 지른 편이라고 전 했었어.
우리 도아 드디어 사천에 왔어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여기는 사천 섯다래 돼지국밥.
좋은 주스 별로 안 좋아해.
도아야, 도아 빠빠이, 도아 빠빠이.
많이 지른 거.
어. 도아는 진짜 사회 적응이 빠르네. 오니까 바로 뛰어가고 금방 하네. 도아 사천에 왔어요.
어, 맛있지?
어제 밥 먹을 때 딱 지방 안 우리나라 먹으니까 딱 짜증나.
가서 지워줘.
아니 근데 얼굴은 많이 좀 뭐랄까 좀 늙은 것 같다. 늙은 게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많이 성숙해졌다. 좀 어린이 같아 가는 간다.
근데 얼굴에 살이 별로 없어서.
도아가 질 게 없네. 도아 질 거나 하나 들고.
음악이 나오네.
아까 마이크 다 먹었어? 난 계속 보고 있어. 얼굴 진짜 잘했는데 진짜 같이 해줘야 돼.
도아야, 우리 도아 잘하네. 도아야 잘한다는데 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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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리 도아 피아노 잘 치네. 어? 엄마 닮아서 피아노 잘 치네. 응?
어이! 응? 할머니한테 부부해서 뭐 하는 거야? 좋아? 응? 잘한다, 잘한다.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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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할머니 등에 좋아?
네.
또야.
뭐가 웃겨? 아니, 뭐가 웃겨? 좀, 응. 아, 뜨거운데.
아, 뭐 사오라고요, 그래서.
갔어.
어머니 카드 왜 뭐?
아니,
사오라며. 어머니 카드 왜 사냐고.
아.
어머니 카드로 사오지 내 카드로 사오냐? 내 카드로 사야지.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도하 생일 축하합니다. 아, 고마워.
다 녹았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케이크에 다 묻잖아.
이거 식용이라 괜찮아, 괜찮아.
고기 다 탔다. 우리 아버지랑 먹으면 되겠다.
또야, 할머니 생일이야.
관심 안 가지는데?
유나라, 그 초는, 이거 먹는 초라서 괜찮다.
도아야, 할머니 생일 축하해줘라 해봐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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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라네 저라네. 생일 축하한다고.
응.
자기 이거 밥 먹고 하자.
응.
아유, 별로 나도.
도아야, 도아야.
자. 이렇게. 아우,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 할머니 좋아. 응, 좋아할 거야. 할머니, 맘마 줄게.
청소해봐.
어, 맘마, 맘마, 맘마. 응. 맘마. 이거 언제 탄 건지 연주한테 한 번만 물어봐.
아까 전에 다들 못 먹던 거야.
어? 어? 더 누워. 더 누워서 코 못 같이 먹자. 이렇게 할머니랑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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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잘한다, 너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어? 엄마 있어. 엄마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엄마.
아유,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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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맘마 갖고 이리 와. 도아 이리 와. 도아 맘마 갖고 이리 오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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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아, 도아, 아이고 자리. 아이고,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도아 너 거기 누워. 거기 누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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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눕는다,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이제 자자. 자. 응?
가자, 엄마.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안으로 가자.
어?
할아버지 안으로 가자.
<laughs> 도아야. 어? 이리 와봐. 도아, 이리 와봐. 어휴. 도아야. 도아야. 이리 와, 가자. 도아, 이리 와. 이리 와. 어휴, 요, 요, 요. <laughs> 도아, 이리 와봐. 할아버지 와봐.
너 안아.
알아? 약간 술 드셨나 봐.
좋아?
응.
좋아, 술을 마신다고?
도아, 술 드셨어요. 간다.
다녀오세요.
간다. 빠빠이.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알았어, 미안해. 엄마
빠이, 간다.
한 입 먹고 다녀오세요.
어이야, 어이야, 갔다 올게. 엄마랑 놀고 있어. 갔다 올게. 아빠? 도아야, 도아야, 이리 와봐. 도아야. 도아세요. 손에 뭐야? 고구마 다 떡 나버려갔는데. 도아야, 이래, 여기, 여기. 할아버지.
한약과 물티슈가 저 노란 거 말고 내가 저번에 농협에서 산 거 보라색 통 있었잖아. 한 개 다 쓴 게 많은데 분명 하나가 더 있었는데.
청소용 물티슈 좀 던져주세요.
도아야, 이거 다 닦아야 된다, 봐라.
와, 제발 거기 앉아서 먹어.
어? 이 봐, 발로 다 밟는다, 저 봐라. 어, 발로 다 밟아, 저 봐. 저 봐, 저 다 흘린다.
야, 멍멍이 나타났어. 멍멍이 나타났지? 카리스마가 있네요. 멍멍이 나왔어. 그래, 그렇게라도 먹어, 도아야. 먹을 때 먹, 또 치우자. 앉아서 먹어.
도아야, 도아야 다 안 먹어?
물 받아.
할아버지 먹으라고? 어?
귀여워.
도아 안 먹어?
목이 빵빵해졌는데?
도아 다 먹었어? 응? 응가하는 거야?
아니겠지, 아니겠지?
응?
아유, 발바닥에.
왜?
나 너무 무섭다.
무섭다, 도아. 무서워.
무서워한다. 살살 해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번 돌려야지, 이렇게.
와, 무서워.
살살 해줘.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직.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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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아이고, 아이고, 무서웠어,
쫄거린다, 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무서웠어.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하이파이브.
자, 가자. 슝! 아이고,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도아나 안 어지러워? 아이고,
왜, 또 어디 봐가는데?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파, 아파, 아파.
괜찮아?
아파, 아유, 그래, 아유.
아팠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엄마한테 왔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고, 어지러워.
아, 아유, 잘 먹네. 맛있어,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여보세요. <laughs> 자동이다, 여보세요. 할머니 밥 주세요. 잘생겼네. 맛있어요. 아, 할머니 밥. 아.
맛있으면 박수 쳐줘야지.
도화 맞아?
박수 쳐줘야지. 박수. 박수. 짝짝짝. 짝짝짝.
엄마는 가시가 없어서 커서 가시가 해가지고
도화상어. 박수. 짝짝짝. 박수. 짝짝짝.
아, 곤지곤지 하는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곤지곤지 했어.
도화 전화 받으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잘하네.
도아야, 할머니 밥 주네.
잘했어, 잘했어.
아. 아.
맘마, 맘마.
맘마. 도아야, 밥 먹자.
물 좀 가져와야 되겠다. 응.
도화상아, 밥 먹자.
이제 세 숟가락을 여기 한 숟, 아, 너무 많이 주지 말고 더 세 더 먹어서 조금만 덜어.
박수, 짝짝짝. 박수, 짝짝짝. 짝짝. 아, 할머니 밥 주세요. 아, 박수, 짝짝짝. 고기, 냠냠. 아이고, 잘 먹네. 물 주세요, 물. 자, 물 먹자. 아이고, 잘 먹네. 쭉쭉, 물. 아이고, 왜 나온다.
아유, 아유, 뱉는다.
나온다, 나온다. 왜 그래?
물을 입안에 있을 때 물을 넣으면 뱉더라고.
아, 그래서 나네. 연지야, 물티슈, 아, 저 뭐냐, 저 휴지, 휴지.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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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도아씨, 너무 안 커요. 너무 안 커요. 아이씨, 위험해. 도아야, 도아 맛있어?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이거 줬는데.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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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서 배웠어, 눈웃음.
아니, 눈웃음이야.
그거 보셨어요, 제가 보낸 거?
<laughs>
눈웃음을 배워가지고.
아이고, 좋아. 고구마 맛있어?
안녕하세요. 왜 인사 받기만 해. 안녕하세요. 저도 해줘.
안녕하세요, 아이씨.
안녕하세요. 도와줘.
옳지.
옳지.
잘하네.
서 있는 게 불안해. 맘마. 맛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맛있다 해봐. 맛있다. 냠냠 해야지, 냠냠. 도아야. 도아. 냠냠 해야지, 냠냠. 냠냠. 어, 아. 아유, 잘 먹네.
응, 응, 응.
자, 물. 냠냠 안 해? 또 집어 던질라. 또 던진다.
응?
뭐? 내일 오라고? 도아야. 고구마 냠냠 해야지. 아. 맛있다. 아. 그렇지. 아이고, 잘 먹네. 응. 아이고. 도아야. 도아야, 물 먹자. 물. 또 웃어봐. 김도아. 김도아. 웃어봐. 어, 그래, 그래, 웃어봐. 맛있어? 맛있어? 다 맛있어요. 어이, 어이. 도아야. 도아, 잠 오지? 너 잠 오잖아, 지금. 맞잖아, 너 잠 오지? 어? 너 잠 오잖아. 안아줘? 안아주게, 안아주게, 안아줘, 안아주게. 아, 자, 자, 안아줬어. 아, 자, 아, 아. 안아줬어. 할아버지 안아줬어. 또 뭐 어떡할 건데? 또 올라갈 거야? 할아버지 간다? 할아버지 간다. 도아야, 할아버지 간다. 너 침대 좋아? 어?
또 이리 와봐. <laughs> 도화상을 할아버지. 신났어, 신났어. 할아버지 좋아요? 어? 할아버지 하자. 도화상을 할아버지 갔다 올래? 응? 도아야, 도아야, 할아버지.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아, 할아버지 씻고 올게.
냠냠냠냠.
도아야, 냠냠냠냠.
할아버지도 암. 아버지 암.
냠냠냠냠.
냠냠. 아빠도 암.
냠.
냠냠냠냠.
도아도 냠냠냠냠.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엄마도 암. 엄마 암.
암, 냠냠냠냠. 아, 맛있다. 우와.
아이고, 잘하네. 우리 다 같이 박수, 박수. 우리 또 하자. 박수, 박수. 아이고, 지금 박수인데 봐라, 박수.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했어요. 잘 먹었다고 박수하네.
그래도 해놓은 반찬 있어서 이거 갖고 왔어.
여기는 어디? 미호초밥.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쳐야지, 박수. 박수. 다 박수. 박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짠. 냠냠.
연주 좋아하는 광어가 나왔네. 자, 여기 어디게? 여기 고속도로 휴게소. 어디 휴게소지 여기가? 도아야? 여기 어디 휴게소야? 아, 음성 휴게소구나. 우리 도아 서울 가다가 음성 휴게소 왔어요. 손 흔들어줘야지, 도아야. 빠빠이, 손 흔들어줘야지. 음성 휴게소. 도아 휴게소 왔어요.
아빠.
어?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있어, 도아야, 엄마. 도아야, 엄마 어디 있어?
아이고, 아, 잠깐. 다녀오세요.
잘 묻네.
많이 컸다, 우리 도아.
어이구, 혼자 쭉쭉 먹어요. 신났다, 신났다. 도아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뒤에 타도 되겠나, 연주?
잘한다, 잘한다. 아야, 다 튕긴다.
어?
하지마, 때린다. 먹자.
연주 뒤에 계속 타고 있어도 되겠어?
버리고 온나.
아, 근데 오빠 더워가지고 괜찮겠어?
바꾸면 되지, 좀 이따가. <laughs> 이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웃어? 이거 뭐야? 도아야, 이렇게 웃어봐, 도아야.
도아야, 근데 사실 안 나왔잖아. 너 이거 못 짜서. 엄마 짜준다니까? <laughs> 맛있어요.
얼마큼 맛있어요?
<laughs> 어머나 씨.
어? 많이 먹어. 많이 먹고 많이 무럭무럭 커.
우와, 너무 잘 먹는다.
알았지? 우리 도아 무럭무럭 커.
맘맘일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맘맘일 아니구나. 어?
어이,
이거 어떡할.
이런 거.
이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모자, 우와, 무슨 모자야? 찌찌 나왔네. 찌찌 나왔네, 찌찌 나왔네. 와! 여기 또 뭐 허물었지? 딱딱 떨어져요. 딱딱딱 떨어져요. 도아야, 도아야, 이거 보세요. 똑똑똑똑. 도아야, 도아야. 똑똑똑똑똑똑똑 떨어져요. 우와, 바람도 불어요. 바람도 불어요. 우와. 우와. 찌찌, 찌찌. 에코. 아가, 찌찌. 아가, 겨드랑이. 아가, 옆구리. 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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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대. 아가, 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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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대. 아기, 아기.